네, 안녕하세요. 저는 월부심의 막내 줄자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933-8번지, 네, 내방역에서 도보 한 3분 정도 거리에 있는 3룸에 화장실 하나인 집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네, 여기는 보증금 5천에 월세 100, 관리비 3만원인 집입니다. 네, 주차 가능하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바로 이 집입니다. 자, 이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네, 바로 이 집입니다. 자, 쭉 여기가 현관, 그리고 거실이 넓어요. 여기 신발장. 자, 신발장을 한번 열어봐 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넓죠? 네. 넓고 여기 우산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문을 닫고, 자, 쭉. 자, 이쪽이 거실이고, 자, 거실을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자, 거실의 길이는 네, 3m 37. 네, 3m 37이고요. 네, 자, 그리고 이쪽 거실을 지나면은 저쪽 안쪽 바로, 그리고 현관 좌측에 네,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가 샤워하는 공간이고요. 샤워하는 공간, 그다음에 저기 안에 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있습니다. 자, 물. 네, 물도 잘 나오고요.
잘 내려갑니다. 네. 그리고 조금 색깔 있게 이렇게 조금 뭐랄까 컬러풀하게 이렇게 반짝이도 넣으셨어요. 네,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 조그만 환기대라고 창문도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있고, 자, 문을 닫겠습니다. 자, 안쪽에 작은 방. 네, 작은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짠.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또 한번 작은 방도 재드려야겠죠? 자, 조금 네, 2m 74, 2m 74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네, 2m 55, 2m 55입니다. 2m 74와 2m 55. 네, 이런 작은 방이 있고요. 여기 좀 색감 있게 자, 보라색으로, 살짝 보라색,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벽지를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와서 바로 또 좌측에 안방. 이번엔 안방입니다. 네, 창도 저렇게 큰 창이 있네요. 큰 창이 있고, 자, 안방도 제가 딱 보기에는 12자 정도는 붙박이장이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딱 보기엔 그런데 한번 그래도 재드릴게요. 자, 이쪽. 네, 3m 33, 3m 33이고요. 이쪽 길이는 아이고, 주저. 한 3m 64 정도 되겠네요. 네, 3m 64. 네, 줄자가 딱 끊겨가지고, 네, 딱 어림잡아 3m 64입니다. 3m 64고, 자, 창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바로 밑에 편의점도 있고요. 네, 저쪽이 내방역으로 가는 골목입니다. 내방역으로 가는 골목이고, 자, 안방을 나와서, 자, 어머님들이 요리하실 공간. 자, 부엌. 이쪽에다가 가스레인지를 넣으시면 되겠고요. 네, 싱크대 한번 물이 잘 나오는지, 네, 물도 잘 나오고, 네, 자, 이렇게 공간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 자, 문은 닫겠습니다. 자, 아래쪽도 여기다가 이제 각종, 네, 음식에 쓸 조미료들, 그리고 뭐 참기름, 들기름 뭐 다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도 서랍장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시 자, 부엌 뒤쪽에는 자, 작은 방이, 아까는 보라색이었는데 여기는 파란색으로 벽지를 해 놓으셨어요. 네. 여기는 또 반짝이까지 들어가 있네요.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자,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재드려야겠죠? 저는 줄자맨이니까. 자, 이쪽은 좁은데 옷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2m 24. 2m 24고요. 이쪽은 2m 50. 네, 2m 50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침대는 들어갈 수 있는 방이네요. 네. 이쪽 창문을 열면은 대로변이 바로 보입니다. 네. 사방이 다 좀 거리, 앞집과 거리가 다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자,
아우, 아직 안 했어요?
<laughs> 네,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고요. 네, 지금 집주인분께서 나가셔야 돼가지고 제가 또 밖에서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933-8번지, 네, 3층을 소개해드렸고요. 보증금 5천에 월세 100, 월세 100이고 관리비 3만원. 네, 관리비 3만원인 3룸에 화장실 하나인 집입니다. 네, 내방역이랑 엄청 가까워서 출퇴근하시기 엄청 편하실 것 같고요. 네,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4인 가족, 네, 3인 가족 이렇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인 가족이나 4인 가족이 지내셔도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작은 방 하나를 옷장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지금까지 더 소개해드릴 건 없고, 네, 지금까지 말을 좀 더듬었는데, 네, 지금까지 월부심의 막내 줄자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